안녕하세요, 패션유튜버 현영입니다. 과제로 시작했던 유튜브가 어느새 삼 년차가 되었고, 저와 함께 구독자 친구들과 제 또래 친구들도 같이 나이를 먹다 보니까 경조사라든지 공적인 자리들이 많이 생기면서 그럴 때는 어떻게 입는 게 좋을지 종종 질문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직장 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갈아입고 공적인 자리에서 필수로 입는 베이직 아이템은 바로 셔츠가 아닐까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사회초년생을 위해 가격적인 부담이 없으면서도 베이직하지만 담백한 맛이 남겨져 있는 틀영의 새로운 이름 티와이에서 셔츠, 그리고 기본으로 입기 좋은 아이템까지 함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셔츠는 뉴커머 베이직 셔츠인데요. 아무래도 제가 혼자 일하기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편한 옷들 위주로 입게 됐는데, 얼마 전에 제 친구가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뭔가 적당하게 입을 만한 셔츠가 없어가지고 학생 때 입던 옥스포드 셔츠를 입자니 어, 이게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았었거든요. 근데 이 셔츠는 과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게 딱 깔끔한 셔츠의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학생 같아 보이는 셔츠가 아니라서 공적인 자리에서도 적당해 보이고, 소재가 육십 스 바이오 워싱 원단으로 살짝 얇고 매끄럽고 부드러워서 자주 갈아입을 이너로 쾌적하기도 하지만 살짝 종이처럼 바스락한 표면감을 가지고 있어서 언제든지 입을 수 있는 올라운더 셔츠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다만 이게 가격이 오만 원대인 만큼 막 대단한 퀄리티를 보여주는 건 아니고 가격에 맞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그런 셔츠긴 해요. 근데 이게 이 단품 말고 투팩짜리가 쿠폰 쓰고 하면은 칠만 원대에 구매 가능하거든요. 그럼 개당 삼만 오천 원 정도니까 사회초년생들이 자주 갈아입는 셔츠의 특성을 생각해봤을 때 이렇게 투팩짜리로 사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아웃핏 보시면은 공적인 자리에서 단정하게 형식 차리면서 입기는 당연히 좋고, 하다못해 꼭 형식적이진 않더라도 가볍게 걸쳐서 캐주얼하게 코디하기도 좋아 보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뽕 뽑아 먹기는 좋은 셔츠가 아닐까 싶어서 가볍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셔츠는 올데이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사실은 스트라이프 셔츠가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위트 있는 포인트를 주기도 좋고, 소재도 살짝 밀도감이 있는 옥스포드 소재를 사용해서 체형 보완이 잘 되게끔 핏이 잘 잡히면서 셔츠의 총기장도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단품 활용도가 훨씬 좋더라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았던 포인트는 바로 이 앞포켓 위에 펜홀더를 달아놔가지고 실용적이면서 이쁜 포인트가 된다는 점. 그리고 또 좋았던 게 가격이었어요. 쿠폰 적용해서 약 오만 원대로 되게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 중인데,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에 괜찮은 가격대에 괜찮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서 부담 없으면서도 질 좋은 가성비 셔츠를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아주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셔츠는 올데이 옴브레 셔츠입니다. 지난 봄부터 체크 셔츠가 점점 떠오르고 있고 올 가을에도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체크 셔츠가 나왔는데, 오늘 추천드릴 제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다고 할 수 있을 만큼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일단 소재감은 가볍고 야들거리는 부드러운 촉감이라서 가벼운 쾌적한 착용감을 가지고 있는데, 다른 것보다 이 옴브레 체크 패턴이 가성비 셔츠임에도 너무 고급스럽게 들어가가지고 여기 앞주머니랑 패턴 최대한 맞추려고 한 거 보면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느껴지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금융권에 종사하고 계신 사회 초년생분들이 입어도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복장 규정이 조금이라도 널널하다면 살짝 여유 있는 실루엣으로 편안하면서도 센스있게 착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요즘 룩북들에서 눈에 띄는 타이를 활용해가지고 타이 스타일링을 해주셔도 이게 담백하면서 트렌디한 코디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 타이도 틀영 제품인데 지금 찬 거 보면 슬림한 것이 트렌디하면서도 되게 엣지 있잖아요. 그래서 넥타이가 필요한 사회초년생 이십 대 중반 위의 사람들한테는 추천을 드려보고 싶지만, 이제 개인적으로 학생 친구들을 웬만하면 너무 차고 싶은 게 아니라면은 사복 패션으로는 지양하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게 또 패션의 정답이 없다고는 하는데 제 경험으로 중학생 때 타이 뽕 차가지고 한번 막 차고 그랬다가 아직도 그때 생각하면 막 부끄럽고 흑역사고 그러거든요. 진짜 나는 상관없는데 너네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진짜로. 그리고 이번에는 셔츠 말고 슬리브, 뉴커머 베이직 롱슬리브를 추천드릴까 하는데요. 아까 소개해드린 체크 셔츠처럼 복장 규장이 조금이라도 널널하다면 이런 슬리브도 부담없이 편하게 착용하기 되게 좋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입은 것처럼 톤을 전체적으로 차분하게 가서 담백하고 단정하게 코디를 하는 방법도 있고, 뉴트럴한 톤의 컬러를 매치해서 흔히 말하는 올드머니 패션스럽게 담백한 코디를 해줘도 좋고, 아니면 가볍게 모자 같은 거를 얹어줘서 연남동 바이브로다가 편안하게 출퇴근용으로 입어주기도 좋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활용도가 여러모로 좋은 롱슬리브인데 사실은 이게 사진으로 보면 시보리 달려있는 일반적인 롱슬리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제품이 메리트가 있을까 해가지고 되게 고민을 했던 제품인데 디자이너님이 되게 신경 많이 쓴 만큼 자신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직접 받아봐서 착용을 며칠 해보니까 착용감이 착 감기고 소재감이 되게 좋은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소재를 코마사 삼십 수 이합 원단을 사용해줘가지고 밀도감 있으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 좋았는데 이게 염료 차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네이비 검정색 컬러는 좀 더 두텁고 쫀쫀한 촉감이지만 흰색은 좀 더 라이트하게 느껴졌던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계속 코디하면서 보여드렸던 어드저스트 투턱 팬츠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가 와이드한 핏에 빠져서 널널한 바지만 찾다 보니까 공적인 자리에서 입을 만한 바지가 애매했는데 간만에 마음에 드는 tapered fit 바지를 찾은 것 같아서 꼭 추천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일단 소재는 코튼 나일론 혼용 원단으로 약간은 광택감이 돌면서 살짝은 바스락한 텍스처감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슬랙스처럼 너무 찰랑한 느낌은 아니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양측 사이드 adjust로 허리 둘레 조절이 어느 정도 가능했는데 생각보다 이걸 잘 잡아줘가지고 벨트를 하지 않더라도 안정감 있는 착용감을 만들어줬습니다. 게다가 의류 가격들이 많이 올라서 십만 원 아래로 떨어지는 바지를 찾기가 힘든 요즘 육만 원대라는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회초년생분들은 하나쯤 쟁여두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이것도 염료 차이가 조금 있는지 검정색이 조금 더 탄탄하고 바스락한 느낌이 많이 들긴 했거든요. 제 취향이 더 맞는 건 검정색이었다는 점까지 알려드리면서 오늘 추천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틀영에서 사회초년생을 위한 제품들을 한번 알아봤는데 진짜 아예 각 잡고 이렇게 사회 초년생을 위해서 타이, 셔츠, 롱 슬리브, 벨트 해가지고 starter pack처럼 패키지를 꾸려서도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것도 보면 사회 초년생분들을 위한 시즌답게 되게 많이 신경 쓰신 게 눈에 보이는데, 마침 필요한 제품군이 있으셨다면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더 유익한 패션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바!